전투는 힘으로 이기지만 전쟁은 머리로 이긴다. 로안이 항상 하는 말이야. 넌 힘과 머리 둘 다 좋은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다. 시스템이 켜졌어. 다행히 이제 방어가 팔십 퍼센트 가동 중이야. 난 빡쳤고 군대도 있고 넌 초록 마법끈이 있잖아. 가서 칼루스를 부숴버리자고.
우린 칼루스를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 변덕스러운 힘의 원리조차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.
그럼 알아낼 때가 왔군요. 카이아틀, 병력이 필요합니다. 님부스, 오시리스와 내가 이 엉킨 초월의 힘을 푸는 동안 남은 포탑을 최대한 많이 충전해둬.
우리가 어떤 강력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쉽게들 생각한다. 결단력, 의지의 힘. 하지만 난 우리가 자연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. 주먹을 쥐는 대신 손바닥을 펼쳐야 한다. 자연의 이치를 터득해라. 슬픔의 모든 형태를 마주하고 떠나보내라.
실패를 통해, 상실을 통해 우린 불가능을 극복할 수 있다.
새 정보를 좀 얻었어. 와서 보라고. 시스템이 켜졌어. 다행히 이제 방어가 팔십 퍼센트 가동 중이야. 난 빡쳤고 군대도 있고 넌 초록 마법끈이 있잖아. 가서 칼루스를 부숴버리자고.
우린 칼루스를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 변덕스러운 힘의 원리조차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.
그럼 알아낼 때가 왔군요. 카이아틀, 병력이 필요합니다. 님부스, 오시리스와 내가 이 엉킨 초월의 힘을 푸는 동안 남은 포탑을 최대한 많이 충전해둬.
우리가 어떤 강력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쉽게들 생각한다. 결단력, 의지의 힘. 하지만 난 우리가 자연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. 주먹을 쥐는 대신 손바닥을 펼쳐야 한다. 자연의 이치를 터득해라. 슬픔의 모든 형태를 마주하고 떠나보내라. 실패를 통해, 상실을 통해 우린 불가능을 극복할 수 있다.
전투는 힘으로 이기지만 전쟁은 머리로 이긴다. 로안이 항상 하는 말이야. 넌 힘과 머리 둘 다 좋은. 시스템이 켜졌어. 다행히 이제 방어가 팔십 퍼센트 가동 중이야. 난 빡쳤고 붕대도 있고 넌 초록 마법끈이 있잖아. 가서 칼루스를 부숴버리자고.
우린 칼루스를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 변덕스러운 힘의 원리조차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.
그럼 알아낼 때가 왔군요. 카이아틀, 병력이 필요합니다. 님부스, 오시리스와 내가 이 엉킨 초월의 힘을 푸는 동안 남은 포탑을 최대한 많이 충전해둬.
우리가 어떤 강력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쉽게들 생각한다. 결단력, 의지의 힘. 하지만 난 우리가 자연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. 주먹을 쥐는 대신 손바닥을 펼쳐야 한다. 자연의 이치를 터득해라. 슬픔의 모든 형태를 마주하고 떠나보내라.
실패를 통해, 상실을 통해 우린 불가능을 극복할 수 있다.
전투는 힘으로 이기지만 머리로 이긴다. 시스템이 켜졌어. 다행히 이제 방어가 팔십 퍼센트 가동 중이야. 난 빡쳤고 군대도 있고 넌 초록 마법끈이 있잖아. 가서 칼루스를 부숴버리자고.
우린 칼루스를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 변덕스러운 힘의 원리조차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.
그럼 알아낼 때가 왔군요. 카이아틀, 병력이 필요합니다. 님부스, 오시리스와 내가 이 엉킨 초월의 힘을 푸는 동안 남은 포탑을 최대한 많이 충전해둬.
우리가 어떤 강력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쉽게들 생각한다. 결단력, 의지의 힘. 하지만 난 우리가 자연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. 주먹을 쥐는 대신 손바닥을 펼쳐야 한다. 자연의 이치를 터득해라. 슬픔의 모든 형태를 마주하고 떠나보내라. 실패를 통해, 상실을 통해 우린 불가능을 극복할 수 있다.
전투는 힘으로 이긴다. 전쟁은 머리로.
시스템이 켜졌어. 다행히 이제 방어가 팔십 퍼센트 가동 중이야. 난 빡쳤고 군대도 있고 넌 초록 마법끈이 있잖아. 가서 칼루스를 부숴버리자고.
우린 칼루스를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 변덕스러운 힘의 원리조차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.
그럼 알아낼 때가 왔군요. 카이아틀, 병력이 필요합니다. 님부스, 오시리스와 내가 이 엉킨 초월의 힘을 푸는 동안 남은 포탑을 최대한 많이 충전해둬.
우리가 어떤 강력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쉽게들 생각한다. 결단력, 의지의 힘. 하지만 난 우리가 자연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. 주먹을 쥐는 대신 손바닥을 펼쳐야 한다. 자연의 이치를 터득해라. 슬픔의 모든 형태를 마주하고 떠나보내라. 실패를 통해, 상실을 통해 우린 불가능을 극복할 수 있다.
전투는 힘으로 이기지만 전쟁은 머리로 이긴다. 로안이 항상 하는 말. 시스템이 켜졌어. 다행히 이제 방어가 팔십 퍼센트 가동 중이야. 난 빡쳤고 군대도 있고 넌 초록 마법끈이 있잖아. 가서 칼루스를 부숴버리자고.
우린 칼루스를 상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. 이 변덕스러운 힘의 원리조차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.
그럼 알아낼 때가 왔군요. 카이아틀, 병력이 필요합니다. 님부스, 오시리스와 내가 이 엉킨 초월의 힘을 푸는 동안 남은 포탑을 최대한 많이 충전해둬.
우리가 어떤 강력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쉽게들 생각한다. 결단력, 의지의 힘. 하지만 난 우리가 자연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다. 주먹을 쥐는 대신 손바닥을 펼쳐야 한다. 자연의 이치를 터득해라. 슬픔의 모든 형태를 마주하고 떠나보내라. 실패를 통해, 상실을 통해 우리 불가능을 극복할 수 있다.